봄 육십일 찰나가 영원입니다. 봄 육십일 찰나가 영원입니다. 지금 여기란 찰나입니다. 그 찰나를 깨달으면 시간의 분열이 사라져 영원합니다. 생각이 일어나려면 시간이 걸리므로 찰나에서는 시간이 느껴지지 않습니다. 그러므로 찰나란 생각이 일어나기 이전으로서 항상한 감각 감성인 바 텅비고 환하고 고요합니다. 감각을 감각하려면 생각으로 편안함을 추구하여 산전수전 찾아다니던 끝에 찾지 못하고 포기하고 가만히 있게 된 찰나, 감각이 생각을 이어받아 감각이 감각을 감각하여 지금 여기 찰나를 깨닫게 됩니다. 찰나는 영원인지라 겁이 없어 안심입명입니다. 봄 육십일 찰나가 영원입니다. 봄 육십일 찰나가 영원입니다. 지금 여기란 찰나입니다. 그 찰나를 깨달으면 시간의 분열이 사라져 영원합니다. 생각이 일어나려면 시간이 걸리므로 찰나에서는 시간이 느껴지지 않습니다. 그러므로 찰나란 생각이 일어나기 이전으로서 항상한 감각 감성인 바 텅비고 환하고 고요합니다. 감각을 감각하려면 생각으로 편안함을 추구하여 산전수전 찾아다니던 끝에 찾지 못하고 포기하고 가만히 있게 된 찰나, 감각이 생각을 이어받아 감각이 감각을 감각하여 지금 여기 찰나를 깨닫게 됩니다. 찰나는 영원인지라 겁이 없어 안심입명입니다. 봄 육십일 찰나가 영원입니다. 봄 육십일 찰나가 영원입니다. 지금 여기란 찰나입니다. 그 찰나를 깨달으면 시간의 분열이 사라져 영원합니다. 생각이 일어나려면 시간이 걸리므로 찰나에서는 시간이 느껴지지 않습니다. 그러므로 찰나란 생각이 일어나기 이전으로서 항상한 감각 감성인 바 텅비고 환하고 고요합니다. 감각을 감각하려면 생각으로 편안함을 추구하여 산전수전 찾아다니던 끝에 찾지 못하고 포기하고 가만히 있게 된 찰나, 감각이 생각을 이어받아 감각이 감각을 감각하여 지금 여기 찰나를 깨닫게 됩니다. 찰나는 영원인지라 겁이 없어 안심입명입니다.